코로나19로 인하여 우리가 그 사이버 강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. 물론 대면 강의를 할 수 없지만 저의 마음은 항상 우리 그 석박사 학생들하고 함께하고 있습니다. 특허와 창업 이 한 학기 동안 여러분들이 잘 수강하셔서 이후에 창업을 하든 아니면 기업 경영을 하든 꼭 도움이 되는 그런 수업이 되었으면 합니다. 국립공주대학교 우리 테크노 융합대학원 우리 석사 박사 학생들 힘든 시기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자, 창업에서는 스티그마 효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내가 물건을 만들었을 때 그 물건에 대한 평가도 중요하고, 또 내가 어떤 일을 했을 때 내가 무슨 뭐 서류를 만들거나 또는 이제 정부 자금을 받으러 가서 면접을 봤을 때 그 면접에 대한 실망, 이럴 때 이거를 이겨나가는 사람만이 창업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우리는 누구나 다 결점이 있죠. 이 결점을 이겨나가는 여러분들이 방법을 강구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골든 룰이라고 아니고 이제 우리가 특허가 있다고 그게 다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. 소비자가 판단을 하는 거죠. 소비자는 사실은 특허품이라고 해서 더 많은 돈을 주고 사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되고, 또 창업을 했을 때는 black consumer라고 그러죠. 뭐 예를 들어서 내 상품에 무슨 뭐 나쁜 뭐 물질을 넣어가지고 또 회사에 금품을 요구하거나 또는 기타 이하 black consumer라고도 이렇게 조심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뭐 특허품과 소비자는 다르다. 특허라는 거는 방어하는 것이지 내가 그 소비자를 뭐 다 잡는 건 아니죠. 물론 소비자가 특허가 있다는 것은 신뢰하는 것이죠. 남한테 신뢰를 주는 겁니다. 우리가 똑같은 옷을 만들어서 또는 옷을 살 때 시장에서 사는 것보다는 백화점에서 비싼 돈 주고 사는 이유가 그 백화점을 신뢰하는 겁니다. 또 우리가 브랜드를 보고 사는 이유가 그 브랜드의 회사를 신뢰하는 거죠. 그리고 신뢰라는 것이 결국은 소비자 마음을 사로잡는 거니까 이것도 창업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. 자, 이제 그동안에 우리가 창업이 뭔지, 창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또 창업에 특허를 있어야 되는지, 이런 거는 뭐, 실질적으로 꼭 그 훈수하듯이 다 들을 수 있는 내용입니다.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을 갖고 창업을 해야 되느냐.
정부의 이제 그 창업 지원 카테고리 보면 4차 산업혁명에 맞는 창업 카테고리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근데 여기 지금 그 도표에 보면은 뭐 가상훈련 시스템, 뭐 고기능 무전기, 뭐 드론, 뭐 지능형 드론, 뭐 실감형 콘텐츠, 뭐 심해 해양 플랜트, 뭐 바이오 헬스 분야, 전기 전자 분야, 뭐 정보통신 분야, 환경 에너지 분야 참 많죠. 정말 우리가 다 개발하고 타 어느 국가보다도 미래지향적인 기술을 우리가 꼭 해야 되는, 꼭 만들어야 되는, 꼭 발명해야 되는 사업입니다. 그 중에 몇 가지만 제가 강의 중에 얘기를 하겠습니다. 우선 드론 사업을 보겠습니다. 이 드론 시장은 사실은 그 중국과 그 미국이 장악을 합니다. 이 중국에는 잘 알겠지만 DJI라는 드론 회사가 엄청난 세계 시장을 장악하고 있죠. 미국도 말할 것도 없고요. 저희는 아직까지 뭐 하드웨어, 소프트웨어 둘 다 이것도 저것도 아닌데, 제가 그 전 시간에 수업할 때 늘 말씀드렸던 말 중에 하나가 카피도 사업이다, 카피도 아이디어다 한 얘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외국에서의 드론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서 기능을 넣었다고 더 없는 건 아니죠. 드론 시장, 우리나라에도 드론 시장은 지금 무궁무진합니다. 첫째는 시골에 농사 짓는 그 인력이 없다 보니까 농약을 살포하는 드론도 있고, 또 빌딩이 자꾸 높아지니까 빌딩에 유리창을 닦기가 상당히 힘들죠. 그래서 빌딩을 닦는 드론도 만들어졌고, 또 앞으로 어떻습니까? 이제 전기자동차가 발전되죠. 엄청난 전기자동차 전기 사업이 드러나는데, 전기자동차를 물론 지금도 그런 경우가 있죠. 우리가 이제 그 화석연료를 가지고 기름을 떼서 석유를 이용해서 자동차를 운전하지만, 자동차 기름이 아마 그 떨어져 가지고 아마 운전을 못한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? 우리가 뭐 주유소에 가서 깡통에 휘발유를 사다가 넣든가 아니면 지나가는 차한테 도움을 받는데, 만약에 우리가 전기차가 운행을 하는데 아직은 전기차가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운행하다가 본의 아니게 시골 같은 데 가서 전기가 고갈됐다, 차가 멈췄다, 어떻게 하겠습니까? 이럴 때 이제 드론을 불러서 드론이 이제 배터리를 가지고 우리가 전기를 충전한다면 그것도 또 굉장히 좋은 사업 아닐까요? 그래서 드론으로 할 수 있는 사업, 또 심지어는 이제 드론이 우리 AI처럼 내가 움직이는 대로 움직이는 겁니다. 드론이 떠 있을 때 내가 손으로 이리가 저리가 저리가 이리와 할 수도 있고, 그래서 드론으로 사업하는 게 앞으로는 점차 늘어날 것 같습니다. 지금도 뭐 많죠.
그러다 보면 또 이런 현상도 있겠네요. 우리는 이제 전 세계에 유일무이하게 이제 남북한이 갈려 있는데, 이제 사람이 뭐 총을 쏘는 것보다 이제 드론이 가서 싸우는 거죠. 제가 드론을 날려서 뭐 평양 가서 드론을 쏘는 겁니다. 이럴 경우도 있겠고, 또 드론을 맞추는 또 포탄도 있을 것이고, 그래서 드론 사업이 굉장히 발전될 겁니다. 그래서 요 드론 사업에 맞는 한 가지 아이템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창업을 한다면 요것도 굉장히 좋은 사업이고, 저도 얼마 전에 이제 특허를 낸 게 하나 있는데, 그 수직 이착륙 자동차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를 특허 낼 때 2005년도에 냈는데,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아까 스티그마 효과를 냈죠. 그게 무슨 특허냐, 그게 가능성이 있느냐, 말도 안 된다. 이럴 때 제가 자괴감을 느꼈다면 어떻게 될까요? 아마 지금 이 자리에 안 있을 것 같은데, 저는 뭐 그래도 제 나름대로 특허 출원을 했습니다. 그래서 하늘 나는 수직 자동차 해가지고, 물론 그 당시에도 엉뚱했죠. 만약에 뭐 내가 만든 1인용 수직 이착륙 자동차가 하늘을 날았을 때, 많은 자동차가 움직인다면 또 하늘에서 막 부딪히겠죠. 그때 당시에는 제가 드림, 희망을 갖고 만들었는데, 이후에 어땠습니까? 뭐 이렇게 미국의 크라이슬러라든가 무슨 뭐 굉장히 많이 나왔죠. 그 자동차가 하늘을 나는 자동차, 지금 저희 제가 얼마 전 들은 얘기인데, 그 드론이라는 거는 이제 프로펠러가 4개 있어서 그 프로펠러 각각의 기능을 가지고 역할을 하는데, 자동차형 드론이 있습니다. 여기 지금 그림과 같이 자동차형 드론이 있는데, 이 자동차형 드론 사업이 각 지자체에서 굉장히 많이 지금 그 연구하고 있답니다. 뭐 몇억씩 그 지원해주면서 드론 연구를 하고 있다는데, 창업의 기본이 틀이 되는 이 드론, 자동차 드론도 한 번쯤은 연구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비록 이제 뭐 드론이라든가 이런 기계 창업은 아니지만 아주 작은 아이디어지만 특허를 통하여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입니다. 여기 보면은 이제 우리가 입에 무는 이제 스마일링인데, 저희 제자가 이거를 발명해서 만들었는데, 처음에 이거를 저한테 가지고 왔을 때 제가 그 스티그마 효과처럼 우리 제자한테 뭐라고 했습니다. 야, 이거를 뭐 누가 이거를 사냐? 말도 안 되는 걸 뭘 그러냐? 근데 이 친구는 이거를 만들어 가지고 개당 1,000원밖에 안 하는데 미소장치라 해가지고 뭐 스튜어디어스가 되고 싶은 사람들, 또 CS customer service 하는 사람들, 또 우리도 이제 미소가 아름답다, 미소 가지고 천냥빚 갚는다 그러죠. 말도 못하게 마케팅을 해가지고 지금은 뭐 저보다 더 부자입니다. 그래서 작은 아이디어지만 그 틈새 시장을 겨냥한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건데, 꼭 미래지향적인 아이디어도 중요하지만 현실에 맞는 지금 필요한 게 뭐냐, just in time이라 그러죠. 지금 필요한 게 뭐냐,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. 요 옆에 이제 보기 드문 곤로가 있는데, 과거에 우리는 뭐 이렇게 잘 아시겠지만 나무로 밥을 지어 먹고 이 곤로만 들어와도 굉장히 발전적인 가정이었죠. 아마 그 시골에 이 곤로가 있다는 집은 제가 어렸을 때 굉장히 부잣집으로 저는 생각해요. 아궁이에서 떼던 걸 이 석유를 넣어서 이 석유의 역할로 인하여 밥을 할 수 있다는 거, 뭐 굉장히 부잣집만 있을 수 있는, 부잣집만 갖는 그런 편리함과 행복이죠. 요즘에 어떻습니까? 이 곤로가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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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전해가지고 어떻습니까? 뭐 제가 말 안 해도 알겠죠? 무슨 뭐 가스 스토브에 지금은 이제 뭐 전자레인지에 뭐 진짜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알 겁니다. 이것도 미래지향적인 발명과 발전, 그리고 창업에 도움되는 기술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제가 얼마 전에 아주 그 신비한 아이템을 보고 사업의 성공을 봤는데, 저희 나라가, 아니 전 세계가 음식물 쓰레기가 어마어마하답니다. 이 환경 파괴하는 게 음식물 쓰레기로 인하여 인류 건강에 문제가 되고, 또 저희 그 뭐랄까 그 장수하는 데도 문제가 된답니다. 과거에 그 음식물이 많이 안 나올 때는 이거를 뭐 갈아서 또는 퇴비로도 쓰고 했는데, 워낙 지금 음식물이 많이 나오죠. 더 중요한 거는 이 음식물이 자연의 음식물이 아니라 화학 음식물이라는 얘기입니다. 이 화학 음식물이다 보니까 이 음식물을 내가 버리면 이거를 먹고 또 물고기라든가 이런 걸 자생하는 것들이 또 내가 먹고 하다 보니까 정말 알 수 없는 바이러스가 만들어지고 알 수 없는 병이 생기고, 이 병을 치료하려니까 또 무슨 뭐 바이오가 생기고 아주 지금 공존 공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과일 제임스 로저스라는 분이 환경의 문제점, 해양 투기로 인한 인간의 바이러스 감염, 음식물 쓰레기 부패로 인하여 냄새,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과일 코팅제를 개발했다는 겁니다. 뭔가 니즈, 소비자가 필요한 거죠. 그래서 이게 뭔가 했더니 과일이 이 수분이 딱 끊어지는 순간 이게 부패가 된답니다. 그래서 과일 겉에다가 어떻게 보면 코팅을 한다는 얘기죠. 과일 겉에다가 코팅을 했더니 이 코팅된 과일이 지속된다는 얘기예요. 지금 하루만 썩을 거를 열흘도 간다는 얘기죠. 근데 이 코팅제를 한 소재가 채소의 펄프에서 추출한 지방산이에요. 채소에 우리 김치 같은 거 보면은 줄기가 세지 않습니까? 여기서 뽑은 지방산을 가지고 유기물, 우리가 또 새로운 화학물질이 있겠죠. 이걸 혼합해서 만들어서 과일 코팅제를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. 이거를 FDA 승인해가지고 지금 팔고 있는데, 이 코팅제를 개발한 제임스 로저스의 빌 게이츠의 운영하는 스타트업 재단에서 10만 달러를 자금을 준 거예요. 그리고 이거를 생산하기 위해서 벤처 캐피탈다에서 2억 불을 투자 유치한 거예요. 자, 이게 바로 특허 창업의 묘미입니다. 기본적으로 특허 창업을 할 때는 단위가 크고 미래 development 아주 버전이 있어요. 그런데 청년 창업을 할 때 무슨 식당이나 이런 거 창업할 때는 글쎄 같은 꾼이지만 틀리겠죠. 그래서 저는 간곡히 청하는데 기술 창업을 해라. 특허 기술 창업을 해라. 기본적인 보다는 물론 특허 기술 창업도 뭐 있을 수 있어요. 내가 식당을 창업하는데 뭐 내가 메밀을 만드는데 거기에 뭐 조성물 특허를 더 넣어서 그 메밀을 먹었을 때 내 바이러스가 없어진다든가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. 그거를 뭐 제가 멀리하는 건 아니지만 가능하면 기능성 창업을 해라. 남들이 하는 그냥 이렇게 뭐 재능도 아니고 뭐 사기꾼식으로 하지 말고 어떻게 보면 기능성 창업을 해라. 내가 옷을 만들어도 똑같이 만드는 게 아니라 디자인, 패션이 멋있다든가 또 이 옷의 기능, 뭐 수분을 흡수한다든가 뭐 발열 기능이 있다든가 기능성 창업을 한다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 얘기죠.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나를 발명하게 되면 그 발명으로 인해 또 새로운 발명이 나오죠. 지금 이 과일 코팅제 개발한 제임스 로저스는요, 지금 이제 철강제 산화방지 코팅제를 또 개발하고 있답니다. 물론 이제 방청단이나 프라이머가 있죠. 우리 지금 철강제가 코팅되는 게 있는데, 이거를 이제 산화방지하는 기술도 개발했다고 합니다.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미국 뉴욕에 가면은 자유의 여신상 있지 않습니까? 그 자유의 여신상이 한 200톤 된다는데, 그거를 뭐 미국에서 만든 게 아니죠. 프랑스에서 미국의 그 독립 100주년 때 만드는 거죠. 그런데 그게 뭐로 만들었냐?
잘 아시겠지만 이제 구리로 만들었죠. 그래서 그거를 프랑스에서 만들어서 결국은 한국으로, 아니, 미국으로 가서 미국에서 조립해가지고, 표현이 이상하지만 뭐 택배해가지고, 택배해서 미국에 와서 미국에서 조립한 겁니다. 그래서 자유시장 가보면 다 이렇게 용접이 돼 있죠. 근데 그 용접이 어때요? 지금은. 자, 구리를 용접을 해서 구리 색깔이 나야 되는데 푸르스름한 색깔이 나죠. 맨 꼭대기에 횃불만 이제 금색이 나는데 왜 푸른색이 나느냐? 산화돼서 그런 거죠. 구리가 산화돼서. 그래서 산화 방지를 할 수 있는 이런 코팅제 개발한 우리 제임스 로저스 아주 그 미래지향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죠. 자, 그렇다면 이제 창업에서 전략과 전술, 세상과의 통합, 이슈가 있어야 되겠죠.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기술도 중요하고 또 뭐 여러 가지 중요하지만 이 세상의 흐름을 알아야 돼요. 이 세상의 흐름을 모르면 아무리 좋은 기술이라도 문 닫아야 돼요. 이 문 닫지 않는 방법, 세상의 흐름을 좀 배워라. 그 다음에 첫 번째는 이제 불편한 것 좀 찾아봐라. 내가 뭐 살면서 뭐가 불편한 건지 그 불편한 것을 이슈화 삼아서 그것을 아이디어화 시켜라. 요즘 도와주는 사람 많습니다. 요즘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 너무너무 많습니다. 뭐 누가 전문가인지 모르겠지만 다 모두가 전문가예요. 그 전문가를 정말 전문가를 찾기는 뭐 이렇게 백사장에서 바늘 찾기겠지만 또 뭐 백사장에서 금 캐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? 우리가 무슨 니코동식으로 뭐 이렇게 PCB에서 금만 캐는 게 아니라 여름에 해수욕장 가면 우리 막 수영하고 놀다가 뭐 금반지도 잃어버릴 수 있고 다이아몬드도 잃어버릴 수 있고 그걸 또 찾아서 하는 사업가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생활 속에 불편한 것을 좀 찾아라. 우리가 손톱만한 카드 결제기, 지금 이제 카드 결제기도 누가 만들었나 한번 상상을 해봐야 됩니다. 우리 여기 이제 203페이지 교재에 있는데, 이 카드 결제기를 보면은 말이에요. 교재를 제가 한번 203페이지에 보면 이 카드 결제기는 유리세공업자가 이걸 만들었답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 핀테크의 초석인데, 그때 당시에는 이제 고정적인 카드 결제기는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유리 세공하는 분이 그거를 팔려고 하다 보면 움직이다 보니까 소비자가 살려고 해도 카드 리더기가 없어서 못 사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이거는 어떤 방법이 없을까 해가지고 카드 리더기, 내가 들고 다니는 리더기를 만들어서 사업에 성공해서 원래 유리 세공업자가 핀테크 전문가가 된 거죠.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대부분 다 이렇게 기술 창업하시는 분들 이유가 있죠.
또 우리 여러분들 지금 흔히 쓰는 이제 플라스틱 카드가 있죠. 맨 처음에 나온 게 다이너스 카드라고 하는데 이것도 이유가 있죠. 미국의 억만장자가 저녁에 이제 식당에 밥을 먹으러 갔는데 마침 이제 밥값을 안 갖고 와가지고, 그때는 뭐 외상이라는 게 없었나 보죠. 뭐 신뢰도 없었고, 그래서 밥값을 안 가지고 와서 그 종업원이 돈을 안 내면 못 간다, 이렇게 망신을 주니까 자기 아내한테 전화해서 돈을 가지고 오게 해서 이렇게 갚았다 하는 시작인데, 그러다 이후에 이제 그 자기가 잘 아는 전문 변호사하고 상담해서, 야, 이거를 어떻게 보면 보증 쓰는 방법으로 좀 해보자. 응? 우리가 그 밥을 먹을 때 그 돈을 꼭 들고 다녀야 되겠느냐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밥을 먹고 못 갚으면 네가 갚아라. 또 네가 밥을 먹고 못 갚으면 내가 갚을게 하는 보증제를 좀 하자 해가지고 그 회원제죠. 한 200명이 모여서 서로가 이제 보증을 서서 카드를 만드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식당이든 또 기타 이하, 물론 처음엔 식당부터 했겠지만, 식당에 가서 이 카드를 가지고 쓰는 사람은 이 카드를 쓰는 사람이 안 갚으면 내가 회원이 200명이니까 199명이 갚겠다. 그래서 그 믿음, 신용으로 시작한 게 바로 신용카드의 시작입니다. 얼마나 좋은 아이디어입니까? 지금 우리는 뭐 물론 신용카드 떠나서 뭐 핀테크 무슨 뭐 그 휴대폰으로도 다 사용하고 있지만 그런 식이 됐고, 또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자기 자연으로 가다 보니까 뭐 천연 황토를 또 활용하고 폐기물도 활용하고 또 음식물도 활용하고 이런 게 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도 활용할 수 있는 게 좋죠. 참고적으로 여러분 잘 알겠지만 그 과거에 KT의 그 조서환 사장님이라고 계십니다. 뭐 이거는 이제 기업가 정신에서 한 번 더 할 얘기지만, 이분의 그 일화를 들으면은 뭐 제가 직접 경험은 안 해봤지만 사실로 판단하고 제가 말씀드리면, 뭐 3, 4학교 나와가지고 육군 소위에 입대를 했는데, 입대해가지고 부하 직원이 실수로 팔이 다 잘려나갔다 그러죠. 그런데 이 친구가, 이분이 이제 여자친구가 있었는데, 여자친구가 면회 와서 간호를 하는데, 조용히 여자친구한테 얘기했다고 그랬죠. 나는 팔도 없는데 내가 너를 사귈 수 없을 것 같다. 이제 헤어지자. 그러니까 그 여자친구가 하는 말이, 내가 당신 팔을 좋아했느냐? 당신을 좋아했지. 팔이 없으면 어떠냐 해가지고 그 병원 옆에 방을 얻어서 병간호를 하고, 또 그 아버지가 이제 여자의 아버지가 엄청 결혼을 반대했는데 그 아버지한테 만약에 엄마가 팔이 없다면 버리시겠냐 이런 이야기를 해가지고 둘이 결혼했죠. 이분이 바로 애경에서 만든 샴푸와 린스를 하나로 샴푸를 발명했고요. 또 2080이라고 아시죠? 치약 2080을 만든 발명가 조소환 사장입니다. 이후에 KT의 부사장으로 갔는데 우리 지금 영상통화하는 거를 발명한 분이 바로 이분이고, 지금은 여러분 뭐 세라잠이라는 데 대표이사로 가 있는데 바로 발명하는 이 특허 창의력 있는 분들은 절대 망하지 않는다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. 또 지금은 싸우지 않지만 잘 알겠지만 우리가 싸워서 이기는 그 기업가 정신도 배워야 되겠죠. 에디슨과 테슬라, 웨스팅하우스 정말 그 대단한 사람이죠. 여러분 그 에디슨이란 사람은 1500개 정도의 발명품을 갖고 있죠. 그리고 직류 전류를 발명한 사람이에요. 그런데 어느 날 테슬라가 에디슨 회사에 취업을 했죠. 취업을 해가지고 같이 연구를 하다 보니까 직류 전류가 문제가 있어서 에디슨한테 이야기했죠. 이 직류가 문제가 있으니까 이걸 좀 개선하자. 지금 생각하니까 이제 그 직무 발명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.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? 에디슨이 네가 만약에 이 직류 전류를 개선해서 더 좋게 만들면 뭐 5만 불인가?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130억을 주겠다고 했죠, 당시에. 그래서 이 테슬라가 밤낮을 연구해서 직류 발전기를 더 좋게 만들어 주니까 직류 전류를 에디슨 한 소리가 있죠. 아, 이거 뭐 내 농담으로 한 얘기인데 그걸 넌 꼭 그거 알고 있었냐 해가지고 돈을 안 준 거예요. 그러니까 테슬라가 이제 화가 나서 그만두고 나가서 회사를 차려가지고 교류 전류를 발명했죠. 여러분 직류는 몇 볼트고 교류는 몇 볼트입니까? 직류는 110볼트죠. 교류는 220볼트. 우리 지금 가정에 쓰는 건 220인데 아직도 직류 쓰는 데가 많이 있습니다. 아, 직류와 교류의 장단점은 있습니다. 그건 이제 제가 얘기하면서 말씀드리겠지만, 그래서 에디슨은 발명가이자 사업가입니다. 제네럴 모터스, 제네럴 일렉트로닉을 만들었죠. 그래서 에디슨은 그 직류 교류 전류를 만들어 가지고 그 교류가 나오기 전에 미국에서 발전 변전소 만들어서 미국의 시장을 하고 있었죠. 그러다가 어떻게 했어요? 에디슨이 이제 테슬라가 나가서 교류를 만들어 가지고 백만장자를 만나서 교류를 갖다가 이제 전 세계에 퍼치게 됐죠. 그래서 결국은 지금은 우리가 교류를 쓰는데, 장단점은 교재를 찾아보면 나옵니다. 그래서 두 사람한테 그 노벨상을 주겠다고 했더니 둘 다 거절했죠. 지금도 ING입니다. 아마도 그 직류 전류와 교류 전류, 그 이후에 이제 에디슨은 뭐 우리 전구따마, 맞아, 40시간 지속되는 백령일 전구 만들어서 완전 사업가고, 테슬라는 그 좋은 걸 만들었지만 아이디어만 가지고 특허를 안 냈기 때문에 결국은 그 아이디어를 다 뺏긴 거죠. 그래서 제가 평하고 싶은 거는 에디슨은 발명가이자 사업가이고, 테슬라는 진정한 발명가이자 과학자라고 제가 평하고 싶습니다. 또 하나 있죠. 우리가 그 샘표식품의 이제 오 사장님 계신데, 오 부사장님 돌아가셨는데, 우리나라의 조선간장을 개발한 분이죠. 이분이 그 일본에 가서 그 일본의 그 숙성실, 장류 숙성실에 가서 코로, 문익점도 아니고 코로 저걸 받아와가지고 한국에 와서 조선간장을 만드신 분이죠. 누구든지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뭘 발명을 하기 위해서는 소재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. 우리 전기자동차가 지금 계속 발전되고 있지만 코발트라고, 그 코발트가 생산하지 못한 코발트를 없다면 전기 자동차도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듯이 기업이든 아니면 창업을 하든 새로운 발명을 할 때는 소재 개발도 중요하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. 타고난 경영자, 훈련된 창업가 아니다. 우리는 전부 다 배우고 훈련하면은 우리가 훌륭한 경영자가 될 수 있고 훌륭한 창업가가 될 수 있다. 요거를 좀 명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잘 알겠지만 이제 그 무일푼으로 억만장자된 자라 설립자도 있죠. 지금 한 6위 부자인데, 이분의 이제 성공 비결 5가지가 속도가 모든 것이다. 아까 스테이지 게이트 있죠. 예를 들어서 내가 그 뭐 상품을 만들어서 실험하고 소비자가 어떨까 볼 게 아니라 그냥 먼저 만들어서 진행하면서 그거를 개선해 나가자는 거고, 고객이 원하는 것에 집중하라. 다시 말해서 고객이 원하는 걸 만들어야지, 지금 5G 부속을 만들어야지 2G를 만들면 되겠습니까? 그 다음에 공급 라인을 제어하라. 라인이 확실히 있어야 되겠죠. 자신의 뿌리를 잊지 마라. 내가 할 수 있는 기술, 또 내가 나의 그 인본 사상 기본을 잊지 마라. 그 다음에 혁신, 이노베이션을 멈추지 마라. 요게 우리 무일푼에서 억만장자된 자라 설립자의 창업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창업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지식재산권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오늘 또 우리 그 석박사 여러분, 그 코로나 19에 마스크 잘 착용하시고 또 건강에 유의하시고 우리 대면 수업할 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